다낭왕레오. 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 일요일, 현재 시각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다낭왕레오의 냠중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다낭 미케비치 안트엉거리에 위치한 가게 이름이 가게 이름이 하노이스 레스토랑입니다. 여기에서 아침 및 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앉았던 자리에 앉아야지. Cho tôi phở bò Thái Lan. Không ngon. Một cái nem trắng.
Nem hết, hết nem.
Hai cái.
Hết, hết, hết.
Nem, 아, no.
No more.
아, sold out. No. 오케이. 와. 아니, 그 짜조가 쌀국수에 그 짜조 넣어 먹으려고 그랬는데 열두 시도 안 됐는데 벌써 다 나갔어요. 야, 이거 진짜 난 덜, 덜 일찍 와야겠다. 그죠? 오늘 뭐 시켰냐? 이거 phở bò Thái Lan. 저는 무조건 쌀국수에서, 쌀국수집에서 이거 있으면 이거, 이거 무조건 먹습니다. 이거 왜 먹는지 이전 영상에서 아시죠? 고기를 볶아서 쌀국수 국물에 넣기 때문에 풍미가 기존에 그냥 일반 쌀국수랑 그 삶은 고기 넣는 거랑은 레벨이 다릅니다. 그게 풍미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고기 일단 볶으면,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고기 일단 볶으면 맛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요즘 따일란 있는 집 아니면은 잘 안 갑니다. 그 정, 그 정도예요. 알아버렸어 이제. 와. 그리고 이 phở bò Thái Lan이라는 이 웍에 볶은 고기에 나오는 쌀국수가 약간 좀 기본 옵션으로 나와 있는 데가 이제 포틴, 한국 사람들한테 엄청 유명한, 맛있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거기는 애초에 기본 쌀국수가 phở bò Thái Lan인 것 같더라고요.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그리고 거기는 뭐 곱창 쌀국수 유명하다고 막 그렇게 하는데, 일단은 phở bò Thái Lan 해장엔 이만한 게 없습니다. 오늘은 phở 리국수 아니고 저번에 왔던 여기는 이제 분짜집이에요. 이게 분짜집이기도 한데 어, 쌀국수도 엄청 많이 먹어요. 좀 잘한다는 거죠. 그래서 궁금해서 야, 또 외국인 또 이렇게 터벅터벅 이렇게 걸어오네. 맛집이에요 여기. 자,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건 phở bò Thái Lan, 그죠? 소고기 볶음 쌀국수고 가격은 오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오백 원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 썩 레몬으로 썩 썩 썩 썩 한번 닦아주고요. 그 리국수, 리국수처럼 그렇게 고동빛 국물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리국수가 제일 고동빛 난다. 그거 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국물 한번.
야, 여기 맛있다. 음, 맛있어요. 음. 어? 마늘 있다. 여러분, 마늘 있습니다. 일단 볶았네요. 예. 음. 여기 고기 엄청 부드러운데요? 음. 어. 여기 저 빼곤 다 현지인. 아까 그 외국인 여성분 한 분 들어오고. 숙주를 안 넣는 이유는, 잠시만요. Hello. <laughs> 음. 아. 아. 음, 좋네. 아, 국물 맛있습니다. 어, 근데 여기도 잘해요. 맛있어요. 음. 아. 음. 아, 제가 지금 포보타일란을 총 세 군데에서 먹었지 않습니까? 음, 그 스프링롤 집이랑 여기랑 마지막 리국수. 현재까지 리국수가 원탑. 리국수가 진짜 맛있어. 다른 데가 맛이 뒤떨어진다가 아닙니다. 최근에 먹었던 데 좀 작고 여기는 간이 완벽합니다. 그래서 데친 숙주를 넣기가 조금 그래요. 왜냐면은 싱거워질까봐. 아, 근데 이 집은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요. 이렇게 부드럽게 볶을 정도면, 야, 이거 스킬이 장난이 아닌데? 아, 아, 너무 좋은데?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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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쌀국수 잘한다. 음, 맛있다. 그냥 깔끔한 쌀국수 맛. 음. 아, 살 것 같다. 음. 현지 분들이 많이 온다는 건 그만큼 가격도 좋고 맛도 있다는 소리. 여기는 현지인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마늘이 더 많이 보이는데 그냥 여기는 그냥 딱 중식도에 꽉 찍어 눌러가지고 딱 넣은 거면 그 뭐야 릭국수는 찹으로 따다다다닥 해가지고 다져서 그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오, 안 보였던 마늘이 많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음. 아무튼 이 볶음 쌀국수 먹고 나서부터는 일반 쌀국수를 못 먹겠다는 거. 오, 아, 깔끔합니다. 음. 아, 커버 다일란 준니 섹시해. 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 월요일 현재 시각 오후 열두 시 십육 분 다낭왕레오의 냠중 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다낭 미케비치 안트엉거리에 위치한 Ngon Hoa 레스토랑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첫 끼 점심 먹겠습니다. 메뉴 요가 팟끄라파오 팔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사천 원. 마사만 커리, 이게 닭도리탕 맛, 맛나는 커리 십만 동 오천 원. 다음에는 이것도 먹자. Chicken stir fried noodles. 그쵸, 이거 맛있겠죠. 팟끄라파오 뭐가이 Thank you. 바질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고수만 안 들어가면 되는데. Spicy. And come on. 아. <laughs> 일전에 여기 와가지고 저기 막 카레 먹었었습니다. 카레 커리, 마사만 커리인가? 와, 근데 그거 맛있었거든요. 닭도리탕 만났었는데 어, 카메라가 돌아가 있네. 이번에 이제 두 번째 방문. 근데 이 집의 오리지널 시그니처 팟끄라파오. 가게 분위기 진짜 좋죠. 조용하고 안뜨엉인데 골목에 위치하고 있어서 그 사람이 많이 붐비는 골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되게 조용하고 한적합니다. 아, 여기는 라멘집이네? 오픈 시간을 아니어서 문을 안 열었나? 아니면은 그냥 아예 가게를 접으셨나? 아무튼 여기 치타 라멘이라고 여기는 라멘집이네요. 아, 못 참고 후다 하나 시켰습니다. 일단 음식 나오기 전에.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수고하십시오. 후다 후다. 음. 음식도 딱 타이밍 맞춰서 나왔네.
All right, my friend.
Thank you.
Mister B.
나왔습니다. 자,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시킨 건 팟끄라파오 팟무쌈, 그죠? 바, 돼지고기 바질 볶음 태국 요리입니다. 가격은 팔만 동, 우리나라 돈으로 사천 원. 대박이죠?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실은 태국 음식을 많이 즐겨 먹진 않거든요. 의외로 태국 음식이 약간 저랑은 좀 안 맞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서 레드 커리 빼고, 레드 커리 엄청 좋아하는데 일단 맛을 한번.
음, 음. 아, 겁나 맛있다. 노른자 좀 이렇게 빵 터트려서. 아, 좋은데요? 음, 음, 맛있다. 비벼 먹어야겠다. 어우, 맛있는데요? 내가 사천 원짜리가 아닌데? 맛이 상당합니다. 음. 후다, 후다. 간 진짜 기가 막히게 잡으셨는데요? 딱 조름하게. 음. 이거 먹고 맥주 한 입 하니까 너무 잘 어울려. 계란이 그 고소함을 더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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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심 첫 끼로 먹기 딱 좋아요. 아, 태국 음식 좋네요. 음. 내가 살짝 맵게 해달라는 게 신의 한 수입니다. 이렇게 먹으니까 계속 뒷맛이 땡겨요. 이제 전 메뉴 다 먹어봐야겠다. 음식을 잘하셔, 사장님이. 음. 아, 완벽하다. 메뉴 초이스 나이스였습니다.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네. 음. 음. 임진수 씨.